안녕하십니까, 난플라워입니다. 오늘 3월 5일 화요일 아침 방송입니다. 밖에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고 바람도 좀 불고 그러네요. 날씨가 조금 오늘 안 좋고 비도 오고 그래서 하여간 안전 운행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운전하고 그럴 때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전체적으로 바람도 불고 날씨가 좀 그렇네요. 자, 오늘 3월 5일 아침에 등록하는 첫 번째 개체는 산채 출발 그대로의 단엽입니다. 얘가 산채 개체고요. 이 바글바글한 나사지 버글버글한 산채 유자 단엽이네요. 나사지 버글버글합니다. 얘가 산채고 얘가 지금 발전이 엄청 돼가고 있는 신화촉입니다. <clears throat> 나사지가 완전히 뭐 엄청 나사지가 많이 버글버글하게 들어 있습니다. 서성을 보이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이분 서성의 서반성을 보이는 개체입니다. 이 기부 쪽으로도 보면 좀 막죠. 아주 괜찮은 단엽 개체입니다. 지금 현재 확대된 상태가 한 1.3배 정도 됩니다. 1.3배 정도 당겨진 상태입니다. 2배 확대도 아니고 1.3배 정도. 지금 현재 이 정도 상태가 정상적인 좀 상태인데 나사지 아주 버글버글합니다. 아주 잘 보입니다. 요게 산채촉이죠. 뗀자리 일체 없습니다. 산채 그대로고요. 산채촉, 이 산채에서 지금 모촉이 이렇게 엄청나게 발전을 해가고 있습니다. 아주 종자 좋은 개체입니다. 조금 당겨진 상태입니다. 참조하십시오. 종자는 아주 좋네요. 뭐 딱 이쁜 모습. 모주촉, 신화촉, 배불뚝이 변으로 나사지 버글버글하니 아주 좋습니다. 우리 보면은 단엽의 특성 그대로 약간 오가차 있는 모습이고 좋은 꽃을 볼 수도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산채 원본의 신화 하나 받은 상태입니다. 우리 뿌리 상태 이렇게 건실하고요. 뿌리 지금 또 내리고 있네요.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있으면서 이쪽에 보면은 자마가 하나, 이거를 보면은 아이고, 자마가 이렇게 하나 또 움트고 있습니다. 요 신화촉의 우측편에서 자마가 이렇게 움트고 있습니다.
아주 이쁜 단엽입니다. 키는 8cm 정도 되고요. 신화초 키가 8cm 정도 됩니다. 이 폭은 이 부분에가 11mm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폭은 11mm 정도. 전체적으로 서성을 보이는 서성의 단엽이고요. 가격은 35만 놓겠습니다. 저렴합니다. 단엽 두 촉의 서성의 단엽 산채가 35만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것입니다. 종자 아주 좋네요. 산채 종자 단엽 간만에 또 하나 이렇게 구했습니다. 얘가 산채입니다. 얘가 산채. 아주 종자 좋습니다. 가격은 35만원입니다. 자, 요거 등록하고 또 다음 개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